주와 같은 신이 어디 있으리까? 주께서는 죄악과 그 기업에 남은 자의 허물을 사유하시며 인애를 기뻐하심으로 진노를 오래 품지 아니하시나이다. 다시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우리의 죄악을 발로 밟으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깊은 바다에 던지시리이다. 주께서 옛적에 우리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대로 야곱에게 성실을 베푸시며 아브라함에게 인애를 더하시리이다. 미가서 7장 18절에서 20절 말씀. 아멘. 부패한 시대에 하나님의 공의의 메시지를 외쳤던 미가 선지자는 자신이 하나님에 대하여 깨달은 경외스런 진리의 핵심을 지적함으로써 자신의 책을 마무리한다. 즉 미가는 주와 같은 신이 어디리 있으리까 라고 질문하면서 하나님의 용서, 인애, 긍휼, 성실 등을 선포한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올바로 아는 것은 우리의 영적 행복을 위해 무척 중요하다. 만일 우리가 하나님을 끊임없이 옳은 일 하기를 요구하시는 분이라고 한다면 좀 더 올바른 일을 하려고 노력할 것이지만 스스로의 노력에 만족을 느끼지는 못할 것이다. 하나님을 진노하시는 분이라고 안다면 우리는 순종할지는 몰라도 하나님 앞에서 평안을 누리지는 못할 것이다. 여러분은 하나님을 어찌 알고 있는가? 미가처럼 올바른 하나님 상을 가지고 있는가?